매주 월요일 부산의 인물들을 만나보는 생생 인터뷰 시간입니다. 오늘은 낙동강 생태계 보전을 위해 평생을 헌신해온 박중록 활동가를 만나봅니다. 고등학교 교사인 박 씨는 우리 자신을 위해서 자연을 지켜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박준호 기자입니다.
대명여고 박중록 교사는 지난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낙동강 지킴이를 자처해왔습니다. 학생들과 함께한 낙동강 생태체험은 나무와 들꽃, 물고기 등 자연의 중요성을 깨닫게 했습니다.
교사로서 아이들에게 이 교과서에 나오는 지식으로서의 자연만이 아니라 살아있는 자연의 모습을 함께 소개하고 싶었습니다.
지난 이천 년부터는 환경단체 습지와 새들의 친구 창립 회원으로 활동하며 낙동강과 조류 보존에 힘을 쏟았습니다. 을숙도대교 건설에 반대하며 소송도 냈고 사대강 사업의 위험성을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쇠제비 갈매기 같은 경우는 삼천 마리, 사천 마리가 매년 여름철에 번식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급격하게 줄어가지고 번식하는 개체군이 제로, 전혀 없는 상태로 바뀌어버렸고,
박 씨는 낙동강을 따라 건설되는 열 개의 교량도 반대하고 있습니다. 자칫 개발 논리에 밀려 철새 서식지가 파괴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나마 남아있는 낙동강 하구의 생태적인 기능이 완전히 망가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이 아마도 낙동강 하구에 있어서는 가장 심각한 어떤 위기에 처한 이런 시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올해 명예퇴직을 신청할 예정인 박 씨는 여생을 낙동강 보호에 매진할 계획입니다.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는 자연이 존재해야 되고, 그래서 인류의 생존을 위해서, 우리의 지속 가능한 생존을 위해서는 자연이 지켜져야 된다.
엠비씨 뉴스 박준호입니다.